미국과 중국이 휴머노이드 기술을 선도하는 가운데 글로벌 경쟁에도 불이 붙었습니다. 빅테크들이 일제히 차기 AI 전쟁터로 휴머노이드를 지목하면서 십 년 안에는 관련 산업이 스물다섯 배 가까이 성장할 것이란 전망도 나옵니다. 테슬라, 엔비디아 등 미국 빅테크들은 천문학적인 금액으로 관련 투자를 늘리고 있고, 중국은 신생 로봇 기업 지원을 정부 국책과제로 삼았습니다. 이들 국가와의 기술 격차를 줄이기 위해 정부는 국내 대학 연구진과 로봇 기업 등 사십여 개 단체로 구성된 휴머노이드 연합을 결성해 기술 개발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휴머노이드 시장은 현재 십오억 불에서 십 년 후 삼백팔십억 불로 성장이 예상되는 그 자체로 유망 산업입니다. 특히 제조업의 미래 경쟁력과 직결돼 있어 우리 경제의 성장 돌파구로서도 놓칠 수 없는 산업입니다.
사실은 이게 제가 한 장으로 정리한 인공지능 인공지능이
K 휴머노이드 연합은 먼저 로봇의 두뇌에 해당하는 로봇 에이아이를 개발하는 데 집중합니다.
가운데 지각
이천이십팔 년까지 여러 로봇에 범용으로 적용할 수 있는 독자적인 로봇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에이아이 연구의 그냥 연장선상은 명확히 휴머노이드 로봇 플랫폼에 지능을 집어넣고 일을 수행하게 하는 겁니다. 인공지능 연구자들의 미션이 상당히 명확해졌어요.
로봇 제조사와 부품 기업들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더 가볍고 동작이 자유로운 고사양 로봇을 생산합니다. 핵심 부품인 촉각 센서와 액추에이터 등은 물론 휴머노이드의 필수적인 에이아이 반도체와 배터리도 협력 개발하는 게 목표입니다.
휴머노이드의 반 핵심은 에이아이고 그 에이아이를 저전력으로 돌릴 수 있어야 우리가 하루 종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와 에이아이 칩이 전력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면 우리는 휴머노이드를 산업 현장에서, 가정에서 쓸 수 있게 되는 길이 열릴 겁니다.
정부는 기업 협력 과제를 우선 지원하며 민간과 함께 오 년간 일조 원 투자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연합의 출범을 계기로 로봇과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 등 관련 유망 산업과 함께 본격적으로 전문 인재 육성에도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김소연입니다.